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우리 애청자 여러분과 함께 요엘서 2장 강해 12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오늘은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내는 타작마당의 때는 언제인가? 이 말씀을 주제로 삼습니다. 요엘서 오늘은 2장 12절 17절까지 말씀을 좀 보고 계시면 좋겠고요. 오늘날 교회나 가정에도 분쟁이 없을 수 없지만 그러나 아직은 화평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에는 화평이 완전히 제거된다 그랬어요. 아주 참 화평이 없습니다. 제거됐습니다. 화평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가정마다 통곡소리고 인상 빡빡 쓰고 괴로워서 고통당하는 때에 그럴 때가 오죠. 그러한 날이 다가올수록 전 세계에는 나라가 나라를 이제 대적하게 되고 한 집안 식구끼리도 살기 등등하게 되고 현재 그 그림자로 가정들이 점점 깨어지고 있잖아요. 부부관계가 그렇고 한 번의 싸움이 정떨어지게 만들고 이혼하게 되고 화평이 제거된다는 말씀이죠. 지금은 정이 떨어져도 속은 그렇지 않고 일시적이지만 그러나 마지막 때는 실제로 정이 뚝뚝뚝 떨어진다는 거죠. 화평이 땅에 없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낸 타작마당이, 이건 엄청난 환란을 가리킵니다. 타작마당이라는 것은 알곡과 쭉정이를 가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끝이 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시편 27편을 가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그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 장막 은밀한 곳에 숨기시며 바위 위에 높이 두시리로다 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예비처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제 이 땅에서 화평을 거두어 가실 때는 우리는 이곳에서 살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비처로 우리를 보내시는 겁니다. 예비처로 보내셔요. 그 피난처로 우리를 보내서 보호하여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환난 후에 우리를 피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휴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비처로 보내신다는 말씀이에요. 예비처로. 아무튼 예비처의 장소는 어느 한 장소가 아닐 것으로 보겠고요. 세계 도처에 있을 수 있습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이 도망가는 도피성이 여섯이 있었습니다. 지금 어떤 장소에 대해서 논하자는 게 아니지요. 그날에는 두 증인이 등장할 때가 되면 모든 비밀은 다 밝혀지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문제는 어느 곳이 어느 곳이냐가 문제가 아니라 바로 오늘 여러분 각자의 신앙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문제가 됩니다. 개개인의 신앙. 그때 그 장소에 들어갈 수 있는 신앙을 가지고 있느냐가 문제입니다. 과연 내가 예비처 보호처를 들어갈 수 있을까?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급한 게 뭐냐? 오늘 자신의 신앙이 문제예요. 성경에는 예비처를 말하면서 산으로 도망가라고 하셨습니다. 산을 풀어보면 아주 은혜롭습니다. 기도의 산이 있겠고 말씀의 산, 십자가의 산, 뭐 등등 많이 있어요. 그러한 산으로 도망갈 수 있는 신앙이 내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 앞에 현실로 일어날 일들입니다. 그때 오늘 내 신앙이 어느 곳에 소속이 되었느냐에 따라서 운명이라는 것은 불교 용어입니다.
소속이 어느 곳에 어디에 속해 있느냐에 따라서 삶과 죽음, 생사가 좌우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신앙의 결심이 바로 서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도망을 못 가면 피하지 못했으면 앉아서 사단 마귀의 총칼에 목베임을 당해서 갈지라도 기도와 간다면 순교지요. 하나님 외에 두려울 것이 없는 것, 죽음도 총칼도 그 어떤 아픔도 두려움이 없는 것, 내 생명 하나 던져서 아버지께 가는 것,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는 신앙이라면 그 신앙이 바른 신앙이죠. 나를 아끼지 말고 나를 그대로 아버지 앞에 드리는 겁니다. 도살장의 소가 그대로 자기를 희생하듯이 주인의 손에, 도살자의 손에 잡히듯이 이제는 악하고 더러운 영들이 날고 뛸 때는 때가 가까움을 알고 순교하도 신앙의 어떤 그 각오, 결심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정리한다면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한 날이 옵니다. 하늘이 뜨는 날이 온다 그랬어요. 1월이 캄캄한 날이 온다 그랬어요. 별들이 빛을 잃는 때가 온다 그랬어요. 이사야 13장 6절 16절까지 좀 말씀이 깁니다. 함께 펼쳐서 보았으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 드리겠습니다. 이사야 13장 6절 16절까지입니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7절에 그러므로 모든 손이 피곤하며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각 사람의 마음이 막 녹아요. 8절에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잠겨서 임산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은 불꽃 같으리로다.
9절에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임하여 땅을 황무케 하며 그 중에서 죄인을 멸하리니, 그 중에서 죄인을 멸하리니. 10절에 하늘의 별들과 별떨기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11절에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12절에 내가 사람을 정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오빌의 순금보다 희귀케 하리로다. 희귀케 하리로다. 13절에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14절에 그러므로 도망할 것이나, 15절에 만나는 자는 창에 찔리겠고, 14절부터 다시 읽습니다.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15절에 만나는 자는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겠고, 16절에 그들의 어린아이들은 그 목전에 매어침을 입겠고 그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여러분, 이건 이 말씀을 지금 들었습니다. 인정이 없는 세상이 옵니다. 처참하게 말이죠. 사실인즉 땅을 진동시켜서 땅을 흔들어서 그 자리를 떠나게 한다는 말씀이죠. 이것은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직접 사인을 우리에게 해주신 겁니다. 이러한 말씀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성경에. 나 만군의 여호와의 나의 말이니라는 사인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얼마나 양심의 화인을 맞았는지 여호와의 말씀인 사인에 관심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교회들이 이런 말씀을 안 가리킨단 말이에요. 오로지 그냥 성경, 신구약 성경에서 그냥 축복 얘기만 골라가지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고 이것만 가리킨다고요. 부흥사들도 전부 다 지금 그 짓하고 있어요. 그러니 마지막 때에 되어질 사건을 알 리가 있나요? 오히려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들에 대해 외치고 있으면 그것이 잘못된 걸로 알고 있다고요?
얼마나 불쌍한 영혼들입니까? 하나님의 사인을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이것은 그 인생이 이미 끝장난 겁니다. 하나님의 사인을 경히 여기고 있는 거예요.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날이 도래한다는 것을 왜 모르는가? 하나님의 사인을 경히 여기는 것은 무지한 백성이나 다를 바가 없는 거죠. 땅이 진동하고 땅이 흔들릴 때 우리가 앉아있는 집도 빌딩도 아파트도 몽땅 다 무너지고 말 건데 말이죠. 참, 여러분, 땅속으로 일시에 삼키고 삼켜지고 맙니다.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할 것은 말세에는 별들이 문제입니다. 별들이 누구죠? 사자, 주의 종들이죠. 성경에는 주의 종들을 문제라고 하는 것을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별이 얻어맞는 거예요. 말세에는 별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다서 13절 말씀 보면 영원히 예비된 흑암에 들어갈 유리하는 별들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는 참으로 기가 막힐 장면이 아닌가. 별은 하늘에서 어둡고 캄캄한 이 땅에 빛을 발하는 하늘의 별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나 문제는 하늘의 별이 땅에 떨어지고 추한 꼴이 되었기 때문에 가련하기 그지없다는 겁니다. 말세가 될수록 별들이 빛을 비추어야 할 것인데 땅에 떨어져서 흑암에 들어갈 유리하는 별들이 된다고 하니 기가 막힐 노릇이 아닌가. 말세에 이러한 별들은 전부가 호텔에서 먹고 마시고 놀고, 모임을 가져도 호텔에서 먹고 마시고 놀고, 이게 뭡니까? 정부의 시녀 노릇이나 하고 하는 것이 주의 종들인가? 그러니까 말세에 우수수 용꼬리에 떨어져서 박살나는 별들이 많지요. 기가 막힐 노릇이 아니냐 이 말이죠. 말세는 평신도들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주의 종들이 문제가 많습니다. 별들이 문제가 많아요. 하나님께 부름받아 놓고는 왜 자기주의로 사느냐고요. 그게 하나님의 종들이 예수 팔아서, 예수 핑계 삼아서 돈 보따리나 긁어대고, 응?
요한계시록 6장 13, 14절 한번 보실까요? 하늘의 별들이 무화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선과실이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14절에 하늘은 종이축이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 옮기움에 그랬습니다. 여기서 별이 땅에 떨어졌다고 하는 것은 보통 수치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지요. 대망신입니다. 앞으로 3대화가 있을 것인데 해와 달과 별이 어두워진다고 했는데, 이미 말씀드렸듯이 해는 그리스도를, 달은 증인이고 별들은 주의 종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의 종인 별들이 하늘에 비친 진리를 전해야 할 건데 십자가 걸어놓고 장사자가 땅에 떨어지고 마는가? 오 주여, 이것이 오늘 우리가 찾아야 할 문제가 아닌가? 이사야 13장 10절의 말씀 가서 보십니다. 하늘의 별들과 별떨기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치지 아니할 것이로다 그랬잖아요. 하늘의 별들과 별떨기가 빛을 낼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앞으로 두 증인이 등장하면 은혜 시대의 종들에게서 빛을 거둡니다. 그때는 가짜 부흥사들도 없어집니다. 우수수 떨어지고 맙니다. 그때는 별들이 무화과나무가 태풍에 흔들려서 선과실이 떨어지듯이, 아니 태풍 낙엽과 같이, 태풍이 아니라 추풍 낙엽과 같이 우수수 떨어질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신앙생활을 한다는 모든 신자들이 신앙생활하기가 힘들 때가 오는데 너무도 신앙생활하기가 힘들어서 마치 선과실 태풍에 흔들려서 떨어지듯이 그런 때가 온다는 것을 왜 모르는가? 지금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갈수록 신앙상태가 태풍에 맞아서 떨어지는 선과실과 같이 된다는 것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합니다. 목회자들도 갈수록 목회하기가 더욱 힘들어지기 때문에 노회총회 가서 보면 한 이구동성 그런 말을 해요. 힘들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성도를 보내달라고. 여러분, 왜 그렇게 답답해요?
물론 하나님 보내주셔야겠지요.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교회를 세워서 개척교회를 하고 세웠으면 나가서 전하야 내 집을 채우라고 하는 것이지. 아니, 하나님께서 사람 보내준다고 가만히 앉아있는 그런 목회자라면 그건 잘못된 거죠. 나가서 내 집을 채워야지요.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채워야지요. 나 참. 어떤 분들 보면은 참 그런 얘기하는 거 보면은 참 저 양반 성경을 뭘로 읽었나? 하나님 보고 자기가 목사 됐으니까 이 자리를 채워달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은 그게 아니에요. 내 집을 채우는 겁니다. 전도하는 겁니다. 전도하여 내 집을 채우는 거예요. 이 세상이라는 바다에 그물을 던져서 끌어올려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앙 문제, 평신도이든 목회자이든 교역자든 간에 신앙 문제, 가장 가정 문제, 이러저런 문제로 인하여 지금 지쳐있고 곧 떨어질 것만 같은 상태에 놓여 있는 이 시대, 목사도 떨어지고 신자들도 떨어지고 떨어져요. 마치 선과실이 태풍에 흔들려서 떨어지듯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목회 못하고 손 떼고 나가는 겁니다. 이제 지금 태풍이 오지 않아도 떨어질 그런 선과실 같은데 태풍이 불어와서 흔들게 되면 안 떨어질 과실이 어디 있겠는가? 여기서 별들이 그렇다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두 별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첫째는 햇불과 같이 타는 별, 큰 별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흑암에 들어갈 유리하는 별, 또 돌아다니는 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세 번째는 계시록 8장 10절에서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clears throat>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진다고 했네요.
여기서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진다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큰 종들을 가리킵니다. <clears throat> 교단장들, 총회장급들 해서부터 이런 총장, 큰 별들이 떨어지는 겁니다. 총회장, 노회장, 총재급들인 그런 별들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또한 대부흥사급 별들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타락한 주의 종들이 다 대교의 종들이 우수수수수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계시록 1장 20절에 별은 교회의 사자라고 했습니다. 큰 별은 큰 사자를 가리킵니다. 큰 별, 큰 종이 떨어져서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하고 성도들을 미혹하여 많은 영혼들이 죽이게 됩니다. 많은 영혼들을 죽여요. 마지막에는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지기를 마귀는 기다리고 손뼉치고 있습니다. 잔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들의 3분의 1, 즉 큰 교회를 가리키는데 큰 교회의 종들이 3분의 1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큰 교회가 큰 별들이 음녀하고 놀아나기 때문에, 정치하고 놀아나기 때문에, WCC하고 놀아나기 때문에 타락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물샘에 떨어지는데 쑥물을 먹인다고 그러는 거죠. 물샘에 떨어지고 말씀에 샘에 떨어지는데 쑥물이 되잖아요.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의 진리에 참된 물, 말씀을 먹이지 못하고 쑥물 먹이는 교회가 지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쑥물 먹고 죽어요. 요한계시록 8장 11절에 가서 보실까요? 이 쑥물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그랬어요. 이건 내 말이 아닙니다. 앞으로 큰 교회도 문제가 되지만 그러나 옹달샘처럼 작은 교회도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다 그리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네 번째 별은 뭘까요? 계시록 8장 12절에 볼까요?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어요. 나팔을 띠따 띠따 부니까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침을 받았어요. 침을 받아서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그랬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오늘도 CJTN 방송을 애청해 주시고 지금까지 말씀을 들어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마라나타.